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허브아일랜드 제품 추천받으려고 왔거든요.
그러면 있죠, 딱 허브 찜질팩입니다. 9가지 허브 씨앗으로 만든 허브 찜질팩이고요. 어깨에도 되고 배 아프면 배에다 하셔도 되고 허리에다가 하실 수 있는, 그러니까 이 안에 씨앗 9가지가 들어가 있어요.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라벤더인데, 라벤더는 불면증이나 우울증에 도움을 드리는 허브입니다. 그냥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는 게 아니라 이게 분무기 보이죠? 이 세트에 분무기 사용하거든요. 이렇게 물을 뿌리고, 나 생리통 너무 심해, 뭐 어깨가 너무 결려, 이런 사람들은 반대쪽도 물을 이렇게 뿌려줘야 돼요. 돌돌돌돌 말아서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에다가 4분이나 5분 돌려주면 됩니다. 보통 어머니 아버지분들 뭐 선물용으로도 많이 나오고요. 여자친구가 생리통이 좀 심하다, 아 배가 너무 아파 이러신 분들은 찜질팩 하나 사놓으시면 이게 되게 오래 쓰시거든요. 어깨에 올리는 어깨 찜질팩 전용 배팩이 있어요. 허브 9가지 씨앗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배에다가 얹는 것도 있고, 장점이 엄청 많죠. 그 전기로 하는 제품들은 전자파가 나오잖아요. 요거는 천연 씨앗으로 만들어서 아주 그냥 전자파도 안 나고 향기도 되게 향기롭습니다. 핫팩은 일회용이고 돈이 들잖아요. 그냥 물 뿌려서 쓰는 것 때문에 되게 오래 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좀 경제적인 제품이죠. 그래서 요거 되게 추천드립니다.